제조업에 특화된 센트럴타워의 첫 번째 시스템은 직선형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지하 1층에서 지상 8층까지 차량 통행이 쉽고 빨라 물류의 이동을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door to door 시스템입니다. 화물 차량을 각 호실 앞으로 진입할 수 있게 특화 설계하여 작업 동선을 최소화하고 빠른 하역과 물류 편의성을 극대화하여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6m 높은 층고 설계입니다. 기준층은 6m, 최고 7m의 층고를 적용하여 제조업의 공간 효율성을 최대한 높였습니다. 네 번째는 4톤 적재 화물 엘리베이터를 2대 완비하였습니다. 또한 층별 커뮤니티 센터와 다양한 세미나실, 오피스 스마트 시스템을 완비하여 원활한 비즈니스 운영과 업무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샤워 시설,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등 각종 부대 시설과 직원들의 여유로운